현대 세계에서 필수 언어는 영어라고 할 수 있겠죠. 고대 사회에서의 그런 글로벌한 언어는 어떤 언어가 있었을까요? 이집트의 언어였던 상형 문자가 글로벌한 언어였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서로 왕래를 했고요. 편지도 주고받았고요. 그런 편지를 주고받은 것들이 이집트에서 발견된 토판들, 저쪽 메소포타미아에서 발견된 것, 심지어 이스라엘에서 발견된 것, 다양한 토판들이 발견이 되는데요. 설형 문자를 어떻게 읽게 됐고 그리고 얼마나 중요한 역사적 변화를 가져온 기록물이 발견되었는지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스라엘 고고학자 임미영입니다. 현대 세계에서 필수 언어는 영어라고 할 수 있겠죠. 모든 사람들이 영어를 좀 하게 되면 취직도 좀 잘 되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영어를 열심히 공부하고 글로벌한 언어이기 때문에 영어를 반드시 해야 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고대 사회에서의 그런 글로벌한 언어는 어떤 언어가 있었을까요? 고대 지중해 지역과 그리고 중동 지역에서는 한때는 가장 많이 사용되었던 언어는 지식층입니다. 결코 일반인들이 사용하는 언어는 아니었고요. 라틴어라고 하는 언어가 지식층들 사이에서는 반드시 해야 하는 언어였고요. 그리고 그 전에는 고대 그리스어, 보통 우리나라 말로는 희랍어 혹은 헬라어라고 많이 번역이 되었던 언어인데요. 고대 그리스어, 바로 신약이라고 하는 언어가 고대 그리스어로 기록이 되어져 있었고요. 그래서 이 신약을 기록했던 이 고대 그리스어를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모두 다 할 줄 알아야 하는 글로벌한 언어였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조금 더 뒤로 뒤로 가볼까요? 만약에 중동 지역에서 혹은 지중해 지역과 중동 지역에서 가장 힘이 셌던 나라가 고대의 이집트였다고 이렇게는 많이들 이야기하기 때문에 이집트의 언어였던 상형 문자가 글로벌한 언어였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안타깝게도 이 답은 틀렸습니다. 상형 문자는 심지어 이집트에서도 상형 문자를 사용이 됐지만 이집트에서도 설형 문자라고 하는 것이 글로벌한 언어로서 사용이 되었다는 사실이 밝혀지는데요. 설형 문자는 우리가 보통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가장 많이 사용했던 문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때때로 우리는 쐐기 문자라고 이렇게 얘기도 하는데요. 쐐기 문자라고 이야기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 모양이 마치 쐐기처럼, 모처럼 생겼다라고 해서 쐐기 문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쐐기 문자는 당시에 모든 사람들이 다 편지를 쓰기 위해서, 서로 무역을 하고 왕래를 해서 하기 위해서 사용했던 문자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또 여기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서로 왕래를 했어? 네, 왕래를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굉장히 멀리 있었던 고대의 나라들끼리는 서로 모르고 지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서로 왕래를 했고요. 편지도 주고받았고요. 그런 편지를 주고받은 것들이 이집트에서 발견된 설형 문자 토판들 혹은 설형 문자 돌판들, 그리고 저쪽 메소포타미아에서 발견된 것, 심지어 이스라엘에서 발견된 것, 다양한 토판들이 발견이 되는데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던 것처럼 많은 사람들은 전부 다 구약의 역사에만 혹은 신약의 역사에만 의존을 하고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역사에 굉장히 많이 의존을 했다는 이야기를 했어요. 설형 문자로 기록된 문자를 통해서 그 당시의 역사를 다시 한번 이야기할 수 있게 됐습니다. 상형 문자를 읽은 장면들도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번에는 설형 문자를 어떻게 읽게 됐고 그리고 얼마나 중요한 역사적 변화를 가져온 기록물이 발견되었는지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페르세폴리스라고 하는 어느 페르시아의 수도를 많은 사람들이 찾아가게 됩니다. 이 페르세폴리스라고 하는 곳은 바로 페르시아의 수도였고요. 성경에 자주 등장하는 바로 다리우스 왕이 왕자가 있었던 장소입니다. 페르세폴리스는 그리스어거든요. 페르세 플러스 폴리스라고 보시면 되는데, 폴리스는 도시라는 뜻이고요. 이 페르세는 이 그리스어로 페르시아를 부르는 기록한 것, 부르는 것이 페르세가 된 거고요. 그리고 사실은 그들 스스로는, 페르시아 사람들 스스로는 자신들의 이름을 파르사라고 불렀습니다. 무엇과 비슷하게 들리시나요? 네, 성경에서는 이 파르사를 바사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여러분이 다 아는 그런 동네지만 현대어로서는 페르시아라고 불러야 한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요. 페르시아의 이 페르세폴리스가 발견되었을 때 캐스턴 니부르라고 하는 사람이 이곳에 있었던 비문들을 적어오게 됩니다. 전부 다 그림으로 그려서 비문들을 가져오게 되는데요. 이 사람이 이 비문을 가져왔을 때 전부 다 쐐기 모양으로 연결되어져 있는 판을 가져와요. 지난 시간에도 우리가 얘기했던 것처럼 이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많은 텔, 인공 언덕 혹은 폐허 언덕들 위에는 이런 쐐기 문자로 기록되어져 있는 다양한 토판들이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또 때로는 돌에도 글씨가 쓰여 있는 게 발견되었는데요. 사람들은 그것을 글씨라고 생각한 적이 없습니다. 전부 다 그걸 볼 때마다 아, 벽면에 사용되었던 우리 마치 그런 벽지에 사용되어 있는 그런 패턴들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패턴으로 사용되었던 것인가 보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그것을 글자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거의 없었다라는 겁니다. 니부르가 베껴온 이 패턴들을 누가 바라보게 되냐면 바로 1798년에 티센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걸 들여다보게 됩니다. 쐐기는 쐐기인데 약간 혼자만 이렇게 눕혀져 있는 애들이 있어요. 가로로 이렇게 눕혀져 있는 애들이 있어서 아, 이 눕혀져 있는 것들이 뭐냐면 단어와 단어 사이에 띄어쓰기에 작용을 해주는 앤가 봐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코펜하겐의 프리드리히 뮌터 주교가 또 이 또 주교님이신데 또 열심히 또 언어를 공부하셨네요. 이 니브르에 베껴온, 페르세폴리스에서 베껴온 그림들이죠. 이 그림들을 한참 들여다보다가 발견한 게 뭐냐면 그런데 이 티센이 얘기한 옆으로 이렇게 있는 요 쐐기 문자 옆으로 띄어쓰기 작용을 하는 것 같은 것 사이사이에 7개의 글자가 똑같이 생겨 있는 그룹을 하나 발견합니다. 우리가 상형 문자에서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글자들을 계속해서 발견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똑같이 쓰여 있는 걸 발견하면서 이 사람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야, 이렇게 7개가 똑같이 쓰여져 있는 걸 보니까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이거는 바로 왕을 이야기할 것 같아. 왜냐하면 페르세폴리스라고 하는 곳은 왕의 궁전이 있었다 정도는 우리가 모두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마도 왕을 지칭하는 것일 것이다. 왜냐하면 이 왕이 기록한 것이니까 당연히 누구 왕 누구 왕이라고 쓰지 않았을까라고 상상을 해봅니다. 1802년에 독일의 언어학자 클로테펜트가 이 의견을 조금 더 확장을 시키기 시작합니다. 사람의 이름이 나오면, 특히 왕의 이름이 나오고 나면 그 뒤에 그 왕에 대한 칭송의 글이 붙는다는 거죠. 위대한 왕 혹은 왕 중의 왕이라는 어떤 칭송의 글이 붙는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은 이 왕이라고 하는 글자에 집중을 합니다. 니부르가 가져온 것들 중에는요, 니부르가 가져온 이 비문은 두 개의 비문으로 나누어지게 되는데요. 이 사람이 이 크로테펜트가 왕이라고 하는 것, 분명히 이 앞에 있는 글자가 그렇다면 왕이라고 하는 글자 앞에 있는 것은 사람의 이름이다라고 결론을 짓게 되는 거죠. 사람의 이름인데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는 것은 페르세폴리스라고 하는 것은 페르시아 아케메네스 왕조가 있었던 궁전이고, 아케메네스 왕조의 이름들은 이미 우리가 이 크세노폰이라든가 헤로도토스를 통해서 이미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성경에도 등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은 키루스와 다리우스라고 하는 중요한 왕의 이름 중에 하나가 분명히 이 기록에 있을 거다라는 상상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들여다보고 들여다보니 또 자세히 이 크세노폰이라든가 헤로도토스의 이 역사에 대한 이야기들을 쭉 다시 읽어보니 결론을 내리게 되는데요. 키루스의 아버지는 왕인 적이 없습니다. 다리우스의 아버지도 왕이 아니었습니다. 그렇다면 앞에 키루스가 나온 다음에 위대한 왕, 왕 중의 왕. 자, 우리가 이쪽 동네에서는 꼭 무슨 관습이 있냐면 사람의 이름이 나오면 뒤에 꼭 뭐라고 얘기하냐면 누구누구의 아들 이란 표현이 자주 등장을 합니다. 아마 성경을 좀 익숙하게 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야곱이라는 이름을 하나를 말하기 위해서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아들, 야곱 이렇게까지 연결이 되는 것처럼 이름이 있고 왕 중에 왕이 있고 그 누구의 아들이라고 하는 글이 있을 거라는 거죠. 자, 그러면 키루스나 다리우스 뒤에 나오는 사람의 이름은 당연히 왕이라는 호칭이 붙지 않는 사람일 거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다시 들여다봅니다. 다리우스, 히스타페스의 아들, 그리고 왕이란 글자는 없어요. 그리고 나서 크세르크세스, 그리고 다리우스의 아들, 다리우스는 왕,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는 겁니다. 결국 다리우스와 크세르크세스를 읽어내게 됩니다. 다리우스는 성경에 굉장히 많이 등장하는 왕이고요. 크세르크세스는 학자들이 분분한 의견이 있습니다만 에스더서의 주인공이었던 아하수에로와 같은 왕이 아닌가라고 추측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어쨌든 이 왕들의 이름이 밝혀지면서 드디어 페르시아의 이 쐐기 문자가 읽기 시작합니다. 다시 우리 이집트로 돌아가서 샹폴리옹이라고 하는 사람이 상형 문자를 읽어냈잖아요. 이 히에로그리프 샹폴리옹이 읽어낸 상형 문자 때문에 이 주변에서 이 킬로스 화병이라고 부르는 알라바스터 혹은 설화 석호로 만들어져 있는 병에 우리 왕의 이름은 항상 카르투시 안에 글자가 기록되었다고 했는데 카르투시 안에 기록되어져 있는 상형 문자를 읽게 됩니다. 그 상형 문자를 읽었더니 크세르크세스라는 것을 읽게 되는데 바로 옆에 이 설화석고 병 바로 위에 뭐라고 기록되어져 있냐면 설형 문자로 크세르크세스 왕이라고 하는 것을 읽게 되는 거죠. 같은 글자를 비교하면서 이제 설형 문자를 읽게 되는 겁니다. 이 발견은 너무나도 놀라운 것이었어요. 사실 상형 문자를 읽게 됐기 때문에 설형 문자도 읽게 되었다라고 하는 어떤 역사적 맥락이 잡히기 시작을 하는데요. 1835년에서 1837년 영국 동인도 회사의 육군 장교입니다. 군인이었는데 <laughs> 이 사람은 이 베이스툰이라고 하는 바로 이란의 케르만샤슈, 굉장히 어렵습니다. 케르만샤 주의 베이스툰 산의 석회석 벽면에 남겨져 있는 조각들을 보게 됩니다. 바로 다리우스 왕이 자신이 왕이 되면서 그 업적을 또 기린 것이 기록이 남겨져 있는 겁니다. 그는 자신의 혈통과 그리고 자신의 자서전적인 이야기를 이곳에 기록을 하는데요. 역시 언어를 또 세 가지로 적습니다. 맨 위에는 고대 페르시아어 그리고 바빌로니아어 그리고 나서 엘람어로 적거든요. 그래서 계속해서 이 바빌론 지역에 그리고 페르시아 지역에 관심이 너무나도 많아졌겠죠. 레이아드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던 레이아드가 또 한 번 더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레이아드는 자신이 이쪽 동네에 발굴하던 꿈을 버리지를 못해요. 그래서 이 사람은 영사가 돼서 굉장히 좀 높은 자리에 앉게 되면서 자신의 한때는 자신의 제자이자 동료였던 라쌈이라고 하는 사람을 이 바빌로니아 주변을 발굴하는 것을 허락하도록 만듭니다. 바로 고대의 수도 바빌로니아의 수도 바빌론을 발굴하게 되는데요. 특히 이 사람은 마르둑 신전이 있었던 에사길라 주변에 옴란이라고 하는 곳에서 1879년 발굴을 하게 되는데, 발견된 600개의 토판들과 함께 이 사람은 22.5cm 길이 그리고 폭은 10cm 정도 되는 원통형을 하나 발견합니다. 이 원통형은 완전한 원통형은 아니고요. 가운데가 좀 볼록하게 돼 있고 양쪽을 이렇게 원뿔처럼 이렇게 연결해서 두 개가 붙은 것처럼 보여지는 이런 원통인데요. 이 원통에 아주 빽빽하게 바빌로니아어로, 아카드어로, 사실 아카드어의 설형 문자로 기록이 남겨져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제 아카드어는 모두 다 읽게 된 상태였고요. 그래서 아카드어를 읽게 되는데요. 이 당시에 왕립 아시아 학회장이었던 헨리 롤린슨 같은 경우에 이 원통을 보고 너무 놀라서 너무나도 기쁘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아직 밝혀지지 않은 설형 문자 중에 가장 흥미로운 글을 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바로 이 흥미로운 글의 주인공은 키루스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키루스라고 하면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조금 누구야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키루스는 바로 성경의 고레스라고 번역되는 왕의 이름이 바로 키루스입니다. 키루스가 자신의 업적을 기록한 것이 바빌론에서 발견됐습니다. 정확히 얘기하면 키루스는 사실은 페르시아의 왕이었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바빌로니아의 수도 바빌론에서 그의 글이 발견됐을까요? 이것은 페르시아가 바빌론까지 점령했고 그리고 나아가 그리스 전역까지 점령하려고 노력을 했거든요. 그리스까지 가지는 못하지만 전에 바빌로니아가 차지했던 모든 지역을 페르시아가 물려받게 되고요. 바빌론을 점령하면서 그러면서 그는 바빌론을 점령하게 된 이야기를 기록한 겁니다. 이 기록에는 무엇이 등장하냐면 바로 바빌로니아 왕 나보니두스를 내가 폐위시키고 그는 독재자로서 바빌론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던 사람이다. 그리고 그는 마루둑이라고 하는 바빌론 사람들이 좋아하고 칭송하는 그 사람을 섬기지 않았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오히려 마루둑이라고 하는 바빌론의 신에게 축복을 받아 이 땅을 갖게 됐고 그리고 화평을 이루었다. 그리고 나는 이렇게 자신의 아들인 캄비세스 2세와 함께 마루둑에게 자신들을 도와달라고 기원을 했으며, 그리고 이곳에서 바빌론 사람들에게 평화를 주었고, 그리고 바빌론 사람들은 자신을 오히려 보호자로서 추앙했으며, 그랬기 때문에 본인은 포로로 끌려온 사람들을 본국으로 송환하고 메소포타미아 전역에 그리고 그 밖의 지역까지도 종교시설들을 복원했다. 그리고 나는 바빌론의 성벽을 완전히 다시 복원했다라고 하는 글을 기록합니다. 바빌론의 거의 마지막 왕이라고 불리는 나보니두스라고 하는 사람은 사실은 바빌론이라고 하면 무조건 바빌론에서는 마루둑을 섬겨야 하는 것이 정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바빌론에는 거대한 에사길라라고 부르는 성소 구역이 있었고 에테메낭키라고 부르는 자그마치 70m 높이의 마루둑 신전이 있었거든요. 거기서 모든 사람들은 마루둑을 섬겨야 했습니다. 그리고 바빌론이라고 하는 나라는 굉장히 부유한 나라로서요. 모든 이 성벽이 자그마치 12m의 두께를 자랑을 했습니다. 마차가 양쪽으로 달릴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넓은 벽을 가지고 있었고 강도 끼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난공불락의 성이라고 불렀거든요. 그런데 나보니두스가 패했다는 거예요. 나보니두스는 마루둑을 섬겨야 하는 이 바빌로니아에서 달신을 섬기는 왕이었습니다. 달신의 이름은 신이었고요. 이 신을 섬기기 위해서 그는 자신의 아들 벨사살을 섭정 왕자로 만들어 놓고 한 10년간 집을 떠나요. 집을 떠나서 왕이 신을 섬기기 위한 성지 순례를 다닙니다. 그동안 바빌론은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백성들은 왕이 자리에 앉아있지 않은 것에 대해서 굉장히 불만을 많이, 많이 토해냈고 심지어 마루둑을 섬기지 않고 자신들이 섬기기를 원하지 않는 달신을 섬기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화를 낼 수밖에 없었겠죠. 그리고 매년 이쪽 바빌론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신년 행사를 했어요. 신년 행사 때마다 마루둑 신전의 모든 사람들은 모였고요. 왕은 마루둑 신께서 자신들을 얼마나 축복했는지 신화를 쫙 읽어나가는 천지창조의 이야기를 읽어야만 하는 게 이 왕들의 신년 행사에 해야만 하는 일인데요. 왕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때 키루스라고 하는 이 페르시아의 왕은 자신의 아들 캄비세스 2세를 보내는 겁니다. 바빌론에 보내서 이 신년 행사에 참석하도록 만들어요. 점차 사람들은 그러면 나보니두스보다 이 키루스를 더 옹호하게 됐을 거라는 거죠. 결국은 그는 평화롭게 이 난공불락의 성을 차지할 수 있었다라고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 과연 그랬을까요? 전쟁 없이 바빌론을 평화롭게 얻을 수 있었을까요? 기원전 5세기 다시 헤로도토스 역사가 돌아갑니다. 헤로도토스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사실은 키루스는 공성전에서 실패를 했다 합니다. 실패를 하고 유프라테스 강, 바빌론에 흐르고 들어가고 있는 유프라테스 강의 강줄기를 밖에서 바꿔버렸어요. 바꿔버리고 그 안으로는 물이 못 들어가게 합니다. 그리고 그 물이 들어가야 하는 그 터널을 사람들은 사용해서 그 속으로 들어가서 결국은 이 바빌론을 함락했다라고 하고 있고요.
크세노폰이라고 하는 이 역사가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나보니두스가 도망을 갔답니다. 도망을 가서 사실 왕이 나라가 지금 망해 가는데 몰래 도망을 갔답니다. 보르시파로 도망을 갔는데 그 도망간 왕을 오히려 키루스와 캄비세스 2세는 쫓아가서 그 사람을 죽이려고 하자 나보니두스가 나와서 무릎 꿇고 잘못했습니다 하고 항복을 했다는 겁니다. 자, 누구의 이야기가 맞을까요? 학자들은 역사가들의 이야기가 맞다라고 보는 겁니다. 전쟁은 항상 고대의 전쟁은 이렇게 포악한 전쟁으로 끝나지 평화롭게 이렇게 정복을 한다던가 그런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아마도 이 역사가들의 말이 맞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우리가 이 키루스의 원통에서 조금 더 중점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가 있냐면, 키루스가 이 나라를 정복했을 때, 바빌론도 정복했을 때 바빌론에 있었던 포로들을 전부 다 돌려보내줬다. 고국에 송환을 해줬고, 그리고 그 고국에 송환을 해주면서 동시에 그들에게 종교적 시설에 대한 허락을 해주었다라고 하는 글귀 때문인데요. 이것은 마치 성경의 에스라서 1장과 유사한 이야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고레스에게 마음의 감동을 주어서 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돌아가게 했고, 그리고 돌아가서 이스라엘 민족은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지었다는 거죠. 그런데 과연 키루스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었을까요? 그것은 아니었다라고 보고 있고요. 아마도 키루스는 정치적인 자신의 정책을 활용했을 거라고 보여지는 건데요. 사실 이 똑같은 이야기가 우리가 이 키루스 원통에서도 키루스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이 이야기들을 이 바벨론에 혹은 바빌로니아 혹은 페르시아 자기가 점령하고 있는 모든 국가에게 다 이를 알리도록 하거든요. 실제로 2010년에 대형 박물관에서 1881년부터 이 박물관에서 소장하고 있던 작은 이 조각들을 다시 한번 읽게 되거든요. 이 조각들을 읽었는데 같은 내용이 쓰여져 있는 거예요. 이 조각은 다일렘이라고 하는 굉장히 작은 마을에서 발견됐는데, 아마도 실제로 그렇다면 키루스는 사람들을 돌려보내고 그리고 신전을 짓게 한 것은 맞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그는 왜 사람들을 돌려보내고 신전을 짓도록 했을까요? 정책이라고 제가 앞에 말씀을 드렸는데요. 반란을 진압하려고 하는 이 정부들이 있습니다. 대부분은 우리는 이제 정복을 당했을 때 우리가 우리나라를 다시 찾기 위해서는 우리는 독립운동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러나 정복국가에서는 독립운동이 아니라 반란이라고 봤겠죠. 반란을 잠재우기 위해서 각 국가들은 다양한 형태의 정책들을 만들어 나가는데요.
사실 아시리아라고 하는 나라는 원래는 장사꾼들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장사꾼들은 이윤을 남기는 게 그들에겐 굉장히 중요하다 보니 어느 나라를 정복했을 때 완전 초토화를 안 합니다. 어떻게 하냐면 그 나라의 수도를 빼고 다른 도시들을 먼저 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전에 저희가 이 산나케립도 46개의 도시를 다 치고 라기스까지 친 다음에 예루살렘을 치려고 했던 것처럼 예루살렘은 포위만 하거든요. 그래서 겁박을 하는 거예요. 너네들을 우리한테 항복 안 하면 너네들은 죽을 거야 라고 겁박을 하고, 그렇게 해서 이 도시를 불태우지 않고 스리슬쩍 점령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조공품이나 전리품들이 불타지 않은 상태에서 뺏어갈 수 있거든요. 그리고 그 정복한 땅의 사람들을 아시리아는 이렇게 빼서 다른 정복한 땅으로 이동을 시킵니다. 그리고 그 땅의 사람들은 또다시 이동을 시켜서 다른 곳에 살게 합니다. 이렇게 해서 혼혈을 시켜요. 그 땅에서. 반란을 못 일으키도록. 비슷한 행위를 한 사람들이 누구냐면 바로 알렉산드로스입니다. 알렉산드로스도 역시 나라를 점령했을 때 그곳에 사는 사람들을 혼혈을 시켜요. 그래서 헬라 문명이라는 걸 만들어서 오리엔트 사람들과 서양 사람들을 서로 결혼을 시켜서 혼혈을 만들어서 반란을 하지 못하도록 만듭니다. 바빌로니아는 부자 나라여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완전한 초토화를 시킵니다. 초토화를 시키는 대신 반란을 일으키지 못하도록 소작민들은 그냥 그곳에 살게 하고요. 어차피 불탄 동네 땅을 일궈봤자 많이 일굴 수는 없으니까요. 대신 누굴 데려가냐면 귀족들을 데려갑니다. 왕이나 왕족이나 귀족들을 전부 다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인질을 삼아서 반란을 못 일으키게 하는 거죠. 그렇다면 페르시아는 이 인질로 끌려온 외국의 사람들을 보았겠죠. 그들의 불만을 보았습니다. 페르시아의 키루스는 이 사람들을 도로 돌려보냅니다. 도로 돌려보내고 그리고 그곳에서 그들이 성전, 신전을 짓게도 합니다. 하지만 왕은 절대 만들지 못하도록 합니다. 페르시아는 이렇게 자신들이 점령한 곳마다 도로를 뚫어요. 우리는 보통 로마는 모든 길로 통한다라고 해서 로마가 마일리지도 만들고, 우리가 보통 마일리지라고 이야기하는데 1마일마다 도로를 하나씩 세워서 마일리지라는 걸 만들거든요. 그래서 모든 도로를 뚫어놓습니다. 로마가 왜 모든 도로를 뚫어놓았냐면 로마는 자신들이 점령한 국가의 소수 정예 부대만 갖다 놔요. 그리고 자기네들이 혹시 반란을 일으키면 군인을 확 다 보내서 점령할 수 있도록 시설을 다 도로를 뚫어놓은 건데요. 이 도로를 먼저 뚫은 사람들이 바로 페르시아인인 겁니다. 페르시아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을 다 돌려보내서 그곳에서 마치 신전도 세우고 자신들의 자치국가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모든 도로 속에 도로를 뚫고 자신들이 통치하기 유리하도록 다 만들어 놓았다라고 하는 거고요. 페르시아는 비밀 경찰도 있었어요. 우리가 보통 우편마차라 그래서 마차들을, 말들을 쉬게 하면서 도로를 지나가는 이런 정책들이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페르시아가 만든 겁니다. 엄청난 도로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들은 은 250톤의 조공품을 받아냈고요. 금 10톤의 조공품을 받아냈다라고 하는 기록이 남겨져 있을 정도로 부자 나라였고 황금의 나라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리스로 가고자 하는 노력 때문에 그래서 그리스와의 전쟁 그리고 내분에 의해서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굉장한 문화를 가지고 있었지만 그들의 역사가 사실은 우리가 또 한 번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과연 진실이었을까요? 무엇이 진실이었는지 항상 역사는 비교 고찰해야 하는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안타깝게도 이 키루스는 왕으로서의 입지를 굉장히 잘했지만 나보니두스 같은 경우에는 결국 나라를 망하게 하는 왕이 되었는데요. 이런 역사를 뒤돌아보는 것이 현재를 설계하고 미래를 기획하는 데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